우리나라 재정 부분 회계 시스템 담당하는 한국재정정보원까지 북한이 해킹을 지금 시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 선관위도 당연히 해킹 시도 됐었죠. 선관위는 아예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까? 들어오세요. 비밀번호는 일이삼사오, 아이디는 admin 해가지고 완전히 해킹에 노출됐던 거 아닙니까? 심지어 선관위는 정보 보안을 어떻게 하느냐? 당시 문재인 때 문재인 친문 사람이 운영하고 있는 쬐끄만 아주 그것도 뭐 잘 알려지지도 않은 저 그런 업체에다 맡기지 않았습니까? 문 열어놓고 북한 들어오세요 했던 곳 아닙니까? 그런데 이 북한이 조폐 공사까지 노렸습니다. 자, 이 모든 사건 이재명과 문재인 때는 위, 왜 이렇게 법원도 해킹당하고 선관위도 해킹당하고 심지어는 국정원이 나서서 해킹 이거 관련해가지고 보안 점검 좀 해보자 라고 했더니 선관위가 오 퍼센트만 하겠다. 백 대 중에 다섯 대만 우리가 성, 이 보안에 관련해가지고 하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나머지 기관들 법원도 그렇고요. 이거 완전 이 조폐공사까지 해킹되면 완전히 나라가 망하는 거죠.